어떻게 열리냐면 병도 너무 예쁘던데요? 들여서 샀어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 바로바로 룸투어를 해볼 건데요. 일단 저희 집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학교 앞에 있는 투룸에서 살고 있고 저랑 같은 과 동기인 친구랑 그리고 치치랑 이렇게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은 투룸인데 미니 투룸은 아니고 방 두 개에 거실 하나 있는 정투룸이고요. 제가 지금 벌써 자취를 시작한 지 3년 차거든요. 근데 자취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방 꾸미기에 관심이 엄청 많아져서 인테리어 영상 같은 거를 많이 찾아봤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봤던 영상이 경하우스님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 비슷한 느낌으로 방을 꾸며보려고 했는데 그 비슷한 느낌이 날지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제가 지금 졸업반이거든요. 그래서 1년만 살다가 방을 뺄 거라서 뭐 비싼 가구를 산다던가 뭐 페인트 칠을 한다던가 이런 건 좀 부담이 되니까 최대한 작은 소품들로 방을 꾸며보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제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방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문에는 치치가 좋아하는 스크래처가 달려있고 옆에는
제 핀들을 보관하는 끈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이불 쪽으로 가면
다이소랑 쿠팡이랑 이케아랑 등등에서 산 인형들이 있고,
머리맡에는 이런 게 있는데
얘는 배 찜질하는 거, 그리고 얘는 발 <laughs> 찜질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별거 없는 책상이고요. 얘는 다이소에서 산 북스탠드인데 얘가 좋은 점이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그넷도 붙일 수 있고 쪽지 같은 거 여기에 걸어둘 수도 있고 <laughs> 마저 설명을 해보자면 저는 여기에 이렇게 그 맥세이프 그립톡도 여기다 붙여놨고, 그 다음에 요 뒷면에는 좀 별로 안 예쁜 그립톡을 여기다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책상 위에 수납할 거 자석으로 된 거 필요하면 요거 북스탠드 사용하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얘가 원래는 이렇게 딱 직각으로 돼 있는데 살짝 힘을 주면 이렇게 <laughs> 좀 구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모지 홀더처럼 사용 가능한 거고,
얘는 눈이 안 보여. 테무. 저번에 테무깡 할 때 나왔던 애고, 책상 밑에는 이렇게 책꽂이가 있고요.
여기 앞에 칸은 다이어리, 둘째 칸은 학교 다닐 때 필요한 것들, 그리고 뒤에는 자주 안 쓰는 것들.
얘는 매일매일. <laughs> 뭐야.
그 다음으로 여기는 제 화장대 겸 제 거울 보는 곳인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좀 귀여운 게 많거든요. 이게 치치가 건드리면 안 되는 물건을 여기 위에 올려놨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초등학교에서 같이 만든 피규어 같은 거고, 이거 잠깐만요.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지난 겨울에 일본에 가서 사온 지지 인형이랍니다. 이거 엄청 거금 들여서 샀어요. 귀엽죠? 근데 얘가 왜 여기 위에 올라가 있냐 하면은 치치가 여기를 계속 물어뜯어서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어쩔 수 없이 여기 위로 유배당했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요즘에 자주 쓰고 있는 디퓨저인데요. 동물을 키우시는 집은 알 수도 있는데 아무리 깨끗하게 청소하고 똥도 잘 치워주고 해도 뭔가 모르게 이 집에 배인 듯한 꾸릉꾸릉한 냄새. 뭔지 다들 아시죠? 식물성 에탄올이 함유되어 있는 거라서 저처럼 동물을 키우거나 아기가 있는 집에도, 저도 아기가 없지만 <laughs> 아기가 있는 집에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선택한 이 향이 블랙 머스크 향이거든요. 되게 포근하고 은은한, 좀 달달한 그런 파우더리 향이고 발향이 되게 좋아서 이렇게 리드 스틱을 두 개만 꽂아놔도 향이 잘 퍼지더라고요. 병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패키지도 예뻐서 선물하는 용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책상 밑에 있는 책꽂이에 여기 이렇게 벤볼릭 상자가 숨겨져 있었거든요. 이게 상자가 진짜 튼튼하고 좋아서 여기 안에 <laughs> 이렇게 좀 쓰잘데기 없는 것들을 여기 안에 다 모아뒀어요.
이렇게 좀 튼튼하거나 좀 뭔가 비싸 보이는 그런 상자에다가 이렇게 짐 보관해서 꽂아놓으면 진짜 감쪽 같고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정리 꿀팁이랍니다. 그다음에 여기 밑에는 화장대로 쓰고 있는데 먼저 요거는 다이소에서 코튼 바구니 같은 거를 사서 여기 안에 이렇게 드라이기랑 고데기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옆에는 제가 자주 쓰는 화장품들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고, 여기 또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이 있거든요. 얘네도 치치가 자꾸 건드려서 여기 안에 아예 못 건드리게 넣어놨고, 얘네는 여기 앞에 이렇게 올려뒀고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게 얘는 USB거든요. 어떻게 열리냐면, 그리고 얘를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할 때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엄청 귀엽죠? 요즘에 USB 쓸 일이 없어서 그냥 피규어처럼 여기 위에 올려뒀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직접 만든 모루 인형. 여기는 달팽이들이 살고 있는 공간인데요. 아래에서부터 차례대로 얘는 왕달팽이, 그리고 중간 사이즈는 명주달팽이, 그리고 작은 사이즈는 명주 꼬물이들, 아기들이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도시락통 안에는 명주 알들이 담겨 있고요. 여기서 부화를 하면 여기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laughs> 자, 채치군이 직접 스크래처에 대해서 소개해준다고 하네요. 채치군 <laughs> 채치군 소개해주시겠습니까? 유튜브에 나오는 심정이 어떠신가요?
좀 부끄러운 것 같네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바로바로 제가 다이소에서 직접 사다가 조립한 스크래처인데요. 치치가 전혀 사용을 안 하고 있고, 이게 흔들거리는 거라서 그런지 아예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룸투어 영상을 모두 마쳤는데요. 제가 2달 뒤에 이제 본가로 들어가게 돼서 짐을 최대한 줄이고 있는 중이라 볼 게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